저번 영상에서 현대인들이 허리가 아픈 가장 큰 원인으로 장요근의 과도한 긴장에 의한 골반 전방경사와 그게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의자에 오래 앉아 있다고 해서 무조건 골반 전방경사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전방경사, 후방경사 같은 문제의 통계 자료를 찾아보려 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하지만 제 경험으로 보면 디스크가 아닌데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열에 7 정도는 골반 전방경사가 있으시더라고요. 제 경험상 후방경사는 열에 1명 정도? 그리고 그 70%의 분들의 장요근을 마사지해보면 약 95% 정도는 장요근에 문제가 있으셨습니다. 이 영상은 골반 전방경사로 인해 요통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은 최고의 효과를 내는 동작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체형 교정은 짧은 시간 내에 열심히가 아닌 긴 시간 동안 꾸준히 반복해야 효과가 나타나는데 많은 분들이 실패하시는 가장 큰 이유가 귀찮아서더라고요. 안 그래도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고 힘든데 집에서 운동이라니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미 허리에 통증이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괜히 무리되는 동작을 하시다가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가장 기본적이면서 다른 통증 등 문제가 생기지 않는 안전하고 쉬운 동작만 간추려서 하루에 두 번만 하셔도 도움이 될 동작으로만 모아봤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판타지 게임에 보면 스켈레톤이라는 해골 몬스터가 있습니다. 얘들은 뼈만 남아있는데도 막 움직이고 사람을 공격하는데 실제 우리 몸은 뼈가 독자적으로 움직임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뼈는 무조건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 움직이는 꼭두각시입니다. 그리고 근육은 이두근과 삼두근, 복근과 척추 기립근처럼 길항근이라고 하여 마치 줄다리기처럼 서로 반대로 당기는 근육이 대립하면서 신체의 균형을 맞춥니다. 줄다리기에서 서로의 힘이 동등하다면 승부가 나지 않겠죠? 한쪽의 힘이 더 강하다면 그 힘 차이가 크냐 적냐에 따라 승부가 빨리 나거나 늦게 나거나 일 뿐입니다. 결국 강한 쪽으로 끌려갈 겁니다. 여기서 줄다리기의 줄은 뼈, 줄을 당기는 사람을 근육에 대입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 골반 전방경사가 생기면 기립근, 요방형근 같은 허리 근육과 대퇴직근이 긴장되고 복근과 둔근, 햄스트링은 늘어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답은 간단합니다. 긴장된 근육은 풀어주고 약해진 근육은 강화시켜주면 됩니다. 참 쉽죠? 이제부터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먼저 골반의 ASIS라고 해서 이렇게 만져보면 툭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실 겁니다. 이 두 뼈와 배꼽을 직선으로 연결하세요. 이제 이 선을 3등분해서 골반 쪽에 가까운 3분의 2 지점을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하실 때는 마사지볼 등을 이용하여 엎드려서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해당 부위를 직접 손으로 마사지 할 수도 있지만 원래 마사지는 자신이 직접 하는 것보다 타인이 해주는 게 더 효과가 좋습니다. 이것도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얘기해 볼게요. 마사지를 하실 때 통증이 심하다면 공으로 그저 지그시 압박만 해주세요. 조금 시간이 지나고 통증이 좀 줄어들면 가볍게 몸을 움직여서 마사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테니스 공처럼 조금 말랑한 공으로, 참을만 하신 분들은 야구공이나 딱딱한 마사지볼로 하셔도 됩니다. 팁 하나 말씀드리자면 장요근은 속 근육이라 복부 깊숙한 곳을 마사지해야 하는데 복직근이 장요근의 위쪽을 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직근을 피해서 마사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몸을 완전히 땅과 수평으로 엎드려서 하는 것보다 약간 비스듬히 사선으로 엎드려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집에 같이 사는 가족분이 계시다면 아까 말씀드린 골반 쪽 3분의 2 지점을 복직근을 피해서 비스듬히 손끝으로 직접 압박하여 마사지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생각보다 장요근 마사지가 통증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마사지하는 사람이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나도 모르게 쌍욕이 나가거나 손이 나갈지도 모릅니다. 경험담입니다. 회원한테 맞아봤습니다. 두 번, 두 번. 유튜브 바디 메이크업 최창우 채널에 허리 통증 완화를 위한 장요근 스트레칭 2탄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것보다 더 잘 설명드릴 자신이 없네요. 위에서 추천드린 최창우님의 스트레칭을 하면 대퇴직근도 함께 스트레칭이 됩니다. 1+1 게이득. 먼저 알려드릴 운동은 엉덩이 근육 운동 gluteal squeeze입니다. 그냥 엉덩이가 바지를 먹는 것처럼 힘주면 되는 운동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운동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힘을 잘 못 주시더라고요. 팁을 드리자면 발끝을 몸 바깥쪽으로 돌리듯이 허벅지를 회전시키면서 힘을 주시면 더 잘 되실 겁니다. 이 방법으로도 잘 모르겠다면 가족분에게 궁둥이를 때려달라고 하세요. 힘을 주셨을 때 사진으로 보여드렸던 골반 전방 경사와 반대 방향으로 골반이 회전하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1회에 약 10초 정도 내가 줄 수 있는 최대한의 힘으로 엉덩이 근육을 조여주세요. 그리고 한 20초에서 30초 쉬었다가 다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Gluteal squeeze 다음으로 브릿지 동작을 해주세요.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골반 전방 경사 시 둔근과 햄스트링 둘 다 약해집니다. 힙 브릿지 동작은 엉덩이 근육 운동이라고만 알고 계시지만 둔근과 함께 햄스트링도 다리를 몸통 뒤쪽으로 움직이는 근육이기 때문에 스퀴즈로 먼저 둔근 활성도를 올려주고 힙 브릿지 운동을 통해 둔근과 햄스트링 근육을 함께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잘 알려진 운동이라 운동 자세는 인터넷에 검색만 하셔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대신 팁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당연히 허리 근육을 과도하게 사용해선 안됩니다. 힙 브릿지 동작을 하실 때 허리 아치를 과도하게 만드시는 건 오히려 허리 통증이 심해지실 수 있어요. 팁을 드리자면 브릿지 동작 준비 자세에서 허리 아치 공간에 손바닥을 넣어보세요. 그리고 복근과 둔근에 힘을 줘서 허리로 손바닥을 누르세요. 그럼 손을 뺐을 때 허리와 바닥의 공간이 없어질 겁니다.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복근의 긴장을 유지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브릿지를 해주세요. 단, 허리 공간을 없애기 위해 너무 힘주시는 것도 좋진 않습니다. 손바닥에 약간의 압력이 가해지는 정도, 자연스럽게 코어의 긴장이 유지되는 정도만 해주세요. 둘째, 브릿지 동작에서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고 의식적으로 살짝 바깥쪽을 향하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돌려주세요. 엉덩이 근육 기능에 고관절 외회전도 포함되기 때문에 무릎이 안으로 모이는 동작보다 바깥쪽으로 향하게 해주시는 것이 둔근을 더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이것도 과도하게 힘을 주진 마시고요. 그냥 발바닥에서 발날 부분에 살짝 더 무게를 실어주는 정도만. 요가의 아기 자세를 추천드립니다. 익숙해지시면 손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앞으로 이동하려고 해주세요. 그럼 광배근도 스트레칭이 되면서 흉요근막도 함께 이완시켜줄 수 있을 듯 싶습니다. 단, 기본 동작과 꼼지락꼼지락을 하실 때 등 모든 동작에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엉덩이가 발 뒤꿈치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사실 복횡근 운동은 제가 깊이 공부해 본 적이 없어서 제가 설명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3분 운동 과학 채널에 횡격막이 약하면 스쿼트도 약하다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복근, 코어 운동이라고 하면 플랭크 동작이 대중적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 플랭크라는 동작은 절대 쉬운 동작이 아니며 코어가 약하고 불균형이 심한 분들이 혼자서 하면 안 좋은 동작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자 분들께는 운동 강도도 단계별로 조절이 가능한 hollow body 동작을 추천합니다. 운동 동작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 아까 힙 브릿지 동작에서 허리 아치 공간에 손바닥을 넣고 허리를 손으로 눌러서 공간을 없애야 한다고 말씀드린 동작 있죠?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장요근 스트레칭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동작들이 골반 전방경사를 교정하는데 가장 좋은 동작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동작이라도 한두 번 하고 안 하거나 일주일에 한 번 열심히 하는 것보단 효율은 떨어지더라도 간단한 동작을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동작들만으로 증상을 완치시키는 것보단 그저 꾸준히 해주시면서 자연스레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이 들게 하는 게 진짜 목표입니다. 이 동작들을 꾸준히 해주시면서 작게나마 효과를 보고 나의 습관이 되면 더 난이도 있는 동작으로 바꿔주셔도 돼요. 솔직히 스트레칭이 힘들어서 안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귀찮아서 안 하는 거죠. 물론 여기엔 저도 포함입니다. 별로 힘들지도 않은 거 아침 저녁으로 하루 2번 3주만 꾸준히 하시면 증상 호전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자신합니다. 여러분의 척추에 편안함이 깃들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